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만민매거진의 이지영 집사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얼마 전부터 당회장님의 두 번째 신앙 간증수기인 멈추지 않는다와 육의 사람 영의 사람 학원을 읽고 있는 중인데요. 큰 감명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가을이 가기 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영혼의 양식 삼으시기 바랍니다. 만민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는 만민매거진. 먼저 지교회 창립 기념예배 소식을 비롯한 교회 안팎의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구월 이십일 원주 만민교회 창립 삼 주년 기념예배 및 손수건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그 마음을 너무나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경작받을 때에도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늘 알려주신 분이 바로 아버지이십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은 참 아름다워요.
축복된 날 강사로 선 이선 목사는 골로새서 삼 장을 본문으로 사랑이라는 제하의 말씀을 증거하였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이 있으셨기에 우리를 경작하시고자 마음을 먹으셨고 또 그렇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오실 때까지 항상 오늘 말씀을 같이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 후 구미만민교회 담임 최재수 목사의 축사, 김성재 전도사와 빛의 소리 중창단의 축가가 이어져 창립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를 때 우리를 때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어서
또한 이어진 이 부 손수건 집회에서는 강사 이선 목사의 뜨거운 손수건 기도가 이어져 다시 한번 원주 만민교회의 영적 부흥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월 십일일 서산만민교회 창립 칠 주년 감사예배 및 손수건 집회가 있었습니다. 서산만민교회 담임 한기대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근본 예배에서는
이 믿음 안에서도 어떤 믿음의 행함을 내보이는 선이 있어야 된다.
강사 이선 목사의 선한 지혜라는 축복의 말씀이 이어졌고,
이렇게 해야만 아버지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치료해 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실 수
세렘국악 선교단과 김성재 전도사의 특송, 충만한 손수건 기도가 이어져 참석한 성도들에게 큰 믿음이 되었습니다.
시월 삼일부터 팔일까지 만민티비에서는 이천칠 년 유럽 기독방송인협회 컨퍼런스 출장이 네덜란드 위트레흐트주에서 있었습니다. 시월 십사일 아프리카 나이로비 만민성경대학이 개강했습니다. 시월 십사일 부천만민교회 창립 육 주년 기념예배가 김상태 목사의 설교로 있었습니다. 같은 날 서부산 만민교회 창립 사 주년 기념예배가 이선 목사의 설교로 있었습니다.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아프리카 수단 룸백시 목회자 세미나 및 손수건 집회가 정명호 목사의 인도로 있습니다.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만민국제신학교 이태리 및 중남미 목회자 세미나 출장이 정구영 총장의 인솔로 진행됩니다. 시월 이십일 금융인 선교회 창립 십이 주년 기념예배가 임하경 목사의 설교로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주일 제칠 회 말씀 퀴즈대회 시상식이 있습니다. 시상식 후 필리핀 선교사 파송식이 이어집니다. 시월 이십일일 부산 만민교회 창립 십사 주년 기념예배가 이선 목사의 설교로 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수진 목사를 강사로 이천칠 년 여선교회 전국지교회 회장단 및 일꾼 교육이 있습니다.
서양의 우화 중에 떡갈나무와 갈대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떡갈나무는 바람 앞에서 자신의 힘만을 자랑하며 우쭐대다가 뿌리째 뽑혀 쓰러졌지만 그 밑에 있던 갈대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기다렸기에 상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얘기지요. 우리 주변을 보아도 작은 성공을 자랑하며 거만하게 행하는 사람은 그 성공이 오래가지 못하지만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 앞에 달린 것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더욱 축복된 삶으로 인도받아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느닷없이 일어나는 어린이 안전사고. 아이들의 안전사고는 가정 내 안전사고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러한 아이들의 안전사고는 다른 어떤 질병보다 더 큰 사망과 불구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간증다큐에서 만날 한재희 어린이도 삼 층에서 떨어지는 추락사고로 인해 다리뼈가 부러지는 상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재희 어린이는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시월 중순, 구로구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하교 시간에 맞춰 학교에 온 한재희 어린이의 부모, 한병원 김미경 집사 부부.
뭐, 뭐 오늘 공부 뭐 했어?
밥 안 먹고 빨리 먹고 왔어.
밥도 안 먹고 왔어? 뭐 여기서 옛날에 떨어졌던 데가 여기 있지?
어.
제일 소희가 떨어질 때가 여기지?
여기 여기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래, 맞아. 기억나지?
이거 기억이 잘 나지?
어, 여기, 여기, 여기서.
이 창문에서 이렇게 놀다가 방충망 이렇게 밀면서 둘이 소희하고 더 예, 떨어진 거.
이 창문에서. 여기 숨바꼭질 하고 그냥 여다가 여기서 이제 떨어진 거야. 아니.
재희가 부모님과 함께 찾은 곳은 천호동에 위치한 고모집.
화분도 자 이렇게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서 너희들 떨어졌잖아, 여기서.
벌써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재희가 사고를 당했던 곳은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예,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뭐 이런, 이런 것은 화분도 있고 유리가 많이 있었고, 그래서 여기처럼 막 이렇게 다 양쪽으로 다 놓아져 있었어요. 이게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자체가 없었어요.
삼 층 떨어져가지고 요 밑으로 떨어졌는데 그 밑에 위험한 게 많이 있는데 애들이 하나도 안 다치고 그때 그대로 있었잖아.
어. 얘 다리만 부러졌지.
어, 그니까. 그래서 그때 그랬지. 그때 뭐 교회 열심히 나간다 그랬잖아.
응.
하나님이 지켜주신 건 없다고 그랬지.
삼 층 높이에서 떨어진 골절상을 믿음으로 치료받은 한재희 어린이. 재희가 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귀 기울여 본다. 만민중앙교회 사성전. 아동주일학교 예배가 한창이다. 충만한 찬양과 아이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아동주일학교에서 너무도 건강해 보이는 한재희 어린이를 만날 수 있었다.
한재희 어린이는 평소에도 모범적인 어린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경청해서 참 잘 듣고요. 또한 학교 생활에서도 보면 친구들과의 교우관계가 원활해서 친구들도 많이 전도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이쁜 아이예요.
좋은 친구야. 평상시에 얘들을 웃기게 잘 해주고 씩씩하고 건강하고 전, 전도를 잘해요.
인하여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이르려니와 황소의 주부와 자네는 가까이 못하리니 그 모든 것은 네 것이 되리라.
어렸을 때부터 신앙 안에서 잘 성장했던 재희. 한 살 더 어린 동생 소희에겐 늘 듬직한 오빠다.
한분남 집사님이 이제 둘째 고모가 만민교회 다니셨었어요. 근데 이제 고모가 오셔가지고 이제 아무리 권면을 하시고 그렇게 하셔도 이제 안 되니까 저희들한테 아들로서 효도하는 게 무엇이겠냐. 처음에 동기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먼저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 저희 시아버지 등록하시고, 저희 또 이제 시어머니가 등록하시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음 전주 만민교회 다니게 됐어요. 그 성전 문을 이렇게 활짝 열고 들어가는데, 그렇게 그 성전 안이 빛에 쌓인 것처럼 이렇게 그 쌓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굉장히 받았어요. 그 십자가의 말씀을 듣는 중에 한 두 번째 정도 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듣는 중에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굉장히 많이 울고 많이 눈물도 흘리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지난 날들이 막 주마등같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많은 회개를 했어요. 이제 그러고 난 다음부터 계속 이제 아버지 은혜가 임하더라고요.
그러던 지난 이천이 년 칠월, 재희 가족에게 잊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조카가 있어요. 초등학교 한 그때 한 오 학년 정도 됐던 걸로, 오, 육 학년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아이고 같이 이제 이렇게 놀았나 봐, 숨바꼭질을 했나 봐. 뭐가 쾅 하고 쨍그랑 하면서 뭐가 깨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조카가 막 부르더라고요. 외숙모 큰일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이제 아이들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냥 떨어졌다는 말 하더라고요. 밑으로 막 정신없이 이제 내려갔는데 아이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사람 막 웅성웅성 모여 있더라고요.
오빠가 막 우리랑 놀아주다가 숨바꼭질 하는데 그 오빠가 창문에 숨는 걸 보고 막 우리 둘이 따라해가지고 창문에 숨다 갑자기 창문 열려가지고 그거 떨어져가지고 제 오빠가 밑에 깔리고 제가 오빠 위로 떨어져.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피날 정도로 너무 아팠어요.
제이는 이렇게 앉아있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큰 화분, 화분이 이제 그 옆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엎어져 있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굴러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아이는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소희는 이제 여기에 이제 이마에 이렇게 상처가 나, 나, 난 상태였었고 여기서 이제 피가 약간 이제 흐르는 상태였었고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아이를 들어서 이제 밖에 내놓고 제이는 이제 보니까 눈이 여기가 파랗더라고요. 그리고 흙이 묻어 있어 상태였었고 그리고 이제 제이가 이제 화분, 이 화분이 이 다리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억지로 이제 밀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조금 밀쳤는데 이게 이제 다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화분을 옆에다 밀어놓고 이 아이를 내가 이제 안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때까지만 해도 이, 음, 보니까 놀래고 겁에 질려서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파랗게 겁에 질린 상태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숨바꼭질을 하다가 삼 층에서 떨어진 재희. 너무도 갑작스럽게 벌어진 상황. 설상가상으로 삼 층 높이에서 떨어진 지점에는 유리 조각들이 깔려 있었다.
거기 밑에가 아주 위험했어요. 그때 상황은 유리병도 막 있고 항아리도 있고 또 뭐야 콘크리트에다가 이렇게 철 철근이 그게 막대기 같은데 길어요. 그게 꽂혀 있는 상태고 그런 위험한 상태인데 얘는 멀쩡하고 제이만 그때 다리가 다쳐가지고.
제가 이제 막 맨발로 급하게 이제 내려가다 보니까 제 발에 이제 그 유리들이 이제 이렇게 발 갈라진 거예요. 갖고 이제 제 발에서 그 피가 나더라고요. 근데 바닥 자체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몰랐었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 바닥에 보니까 유리들이 유리들이 이렇게 딱 있더라고요. 고추를 그 화분에다가 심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이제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인지 그 철조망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를 이제 주변을 싸고 대나무 같은 것도 이렇게 뾰족뾰족한 그런 걸로 이렇게 주변을 세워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 보니까 주변이 전부 유리인 거예요. 유리, 뭐 술병 아니면은 그 니역과 같은데 이렇게 큰 철봉 같은 거 그런 걸 담벼락에다 이렇게 다 이렇게 기대놓고 다 세워놓고 그 환경을 보니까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정말 저런 데서 아이들이 정말 멀쩡하게 나왔다는 게 정말 봐도 너무나 감사하고
무엇보다 다리를 다친 재희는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였다. 계속되는 통증 속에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 상황. 고통스러워하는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심정은 말로 표현할 길이 없었다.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말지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이제 이렇게 잘 놀고 이렇게 하는데도 이 이게 너무나 고통이 심하니까 아이가 잠도 못 잤었어요. 자, 근데 저는 이제 그 눈만 생각했지 이 다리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보니까 다리가 이제 이렇게 부어 있는 상태고, 그때 그 부장님 오셔서 혹시 다 부은 다리에다가 이제 기도를 해주시면서 그러더라고요. 혹시 다리, 다리가 가서 한번 사진 찍어봤냐고 해서 안 찍어봤다고, 다리는 괜찮은 것 같다고, 그냥 이렇게 부은 것 같다고 이제 그 말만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무래도 다리가 좀 이상한 것 같다고, 그래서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라고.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게 된 거예요. 그때는 뭐 남편도 옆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뭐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로지 그냥 셋이 부둥켜 안고 울고, 아이가 울면 저도 울고 그냥 그런 상태였어요.
병원 검진 결과는 생각보다 심각했다. 우측 다리뼈가 부러진 상황이었던 것이다.
의사 선생님이 당장 지금 이렇게 수술을 들어가야 되는 상, 상황이고 기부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입원은 수속을 밟으라고 그러고서 이제 제가 이제 거기서는 입원을 해서는 안 되겠, 아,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음, 이 아이 상태는 계속 이 뼈 사이에서 진이 나오고 진이 나오고 이제 그러는데 뼈는 굉장히 이렇게 어긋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상태로 그냥 이대로 놔두면 한 다리가 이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난다 그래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봐도 다리가 진짜 차이가 났었어요. 다리가 차이가 나, 이렇게 반딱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다리가 한, 어, 한 진짜 한 몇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
어, 당회장님 기도를 받으면 낫겠다는 마음의 아이들이 어, 그 당회장님의 신뢰가 아주 두터, 두꺼워가지고, 두터워가지고 오직 목자님 기도만 받으면 낫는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는데.
다리뼈가 부러져 수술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재희와 재희 가족은 그동안 당회장님을 통해 나타난 권능의 역사를 보며 믿음이 되었기에 믿음으로 치료받고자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리기 시작했다.
근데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통회자복이 임하는 거예요. 이제 먼저 가서 이제 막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통회자복이 임하면서 내가 불순종했던 것들, 아버지 뜻 가운데 내가 순종하지 못하고 사람의 방법, 육의 방법 동원했던 거, 그러면서 불순종했던 것들이 철저히 회개가 되면서 그 교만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회개가 되면서 통회자복이 임하더라고요. 이제 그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렇게 회개를 하고 이제 당회장님이 이제 만남을 했어요. 당회장님 그 이제 손수건으로, 이게 당회장님 손수건이고 기도해준 손수건이니까 이거 이제 손수건을 이제 그 다리에다가 감아줬어요. 감아주고 당회장님 사진을 이제 아이한테 이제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 아이가 사진을 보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이제 막 긴장도 풀어지고,
당회장 이재록 목사님의 기도를 받은 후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된 재희와 재희 가족.
다리는 붙었는데 진짜 기부스도 안 하고 이런 병원에 가서 치료받지 않으셨냐고. 그래서 아니 기부스도 안 하고 병원에서 치료받지 않았는데요. 그랬더니 그냥 할 말이 없으신지 그냥 다리가 이렇게 평소 이렇게 엑스레이를 보여주시면서 다리가 붙었다고 온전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러고 이제 집에 이제 왔어요. 이제 당회장님한테 제가 이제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이제 간증을 했어요. 당회장님 어제 금요철회 때 이제 당회장님 기도해 주셨는데 얘가 지금 걸어요. 이제 걸어요. 지금 막 그렇게 간증했더니 당회장님 이렇게 보시더니 저한테 오시더라고요. 오셔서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고 이제 뛰고 걸으라고 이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아, 당회장님이 뛰고 걸으라고 하니까 뛸 수 있겠어 그랬더니 제가 뛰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막 저 혼자 막 뛰고 걷고 너무 좋으니까 아이가 막 뛰고 돌고 막 몇 바퀴를 돌았어요. 그리고 바로 그렇게 뛰기 시작하고 정상이 되고 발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어, 이 다리가 차이가 났었어요. 이제 이렇게 음, 정상적인 다리하고 정상적인 다리가 아닌 거하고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가느다랐었어요. 가느다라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차츰차츰 아이가 이제 걷고 이제 하니까 이게 금방 금방 회복이 저 똑같은 정상적인 다리가 됐어요. 언제 아팠냐 할 정도로 아이가 안 아팠던 애들처럼 뭐 누가 믿지 않을 정도로 아이가 그 정도로 빠르게 빠르게 회전이 됐었어요. 이렇게 회복이 됐었어요. 그러면서 아이가 뭐 자전거도 타고 뭐 이렇게 운동도 하고 <laughs> 이렇게 된 거죠. 굉장히 그러고 난 다음부터 아이가 그 전에는 뭐 이렇게 잔병 치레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뭐 감기 한 번 됐것, 한겨울에도 뭐 정말 얇은 옷 한 벌 정도밖에 안 입어요.
당회장님의 기도를 통해 부러져 어긋났던 다리의 뼈가 수술을 하지 않고도 정상적으로 붙어 걷고 뛸 수 있게 된 것이다. 할렐루야!
그 계기를 통해서 우리 제가 큰 믿음으로 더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 가족이 더 주 안에서 어, 복된 가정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 저희는 축복의 한 가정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을 저희는 다행으로 알고 더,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여서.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재희는 집에서는 착한 아들로, 좋은 오빠로, 교회에서는 믿음 있는 어린이로 잘 성장하고 있다.
재희의 치료는 재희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믿음을 더 성장시켜주는 계기가 되어 가족 복음화를 이루는 데 밑거름이 되었고 가족 모두 넘치는 간증 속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뭐 죄가 어느 성까지 구원받 이런 말하는 우리 만민의 성도야 이 진리를.
특히 제이의 할아버지인 한봉현 집사는 위암으로 인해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까지 위급한 상황에서 당회장님의 기도를 받고 깨끗이 치료받아 제이 회 국제기독의학 컨퍼런스 사례로 발표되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린 바 있다. 또한 가족 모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 교회 곳곳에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일꾼으로 사명 감당하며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다.
당회장님 기도받고 이렇게 잘 걸게 됐어요. 당회장님, 제 다리 기도해 주시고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회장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당회장님, 저도 삼 층에서 오빠랑 같이 떨어졌는데 천사를 통해서 지킴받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회장님 사랑해요.
아이들을 통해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아버지 하시고, 아이, 에, 또 아이들을 통해서 저희 가족이 더 하나, 하나 되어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신 아버지 앞에 모든 영광 돌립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는 말라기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치료의 축복을 받은 한재희 어린이. 한재희 어린이와 그의 가족들은 값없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고백한다.
당회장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 늘 함께 하셔서 지켜주시고 놀라운 치료를 베푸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당회장님의 두 번째 신앙 간증수기인 멈추지 않는다에서 볼 수 있듯이 지난 이십오 년여간 본교회는 멈추지 않고 달려왔는데요. 이제 곧 눈앞에 드러날 가나안 성전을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가나안 성전을 목전에 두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우리 성도님들의 뜨거운 결단과 온전한 믿음의 행함 그리고 헌신이 필요한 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금요철야 되십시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후에는 내가 그로부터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의 사랑으로.